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나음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제자들이 여짜오되 이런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말씀하시되 하시니 우리가 에워싸 하되
예수께서 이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알고 와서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은 구원주 되신다. 세 번만 시작.
하나님은 구원주 되신다.
하나님은 구원주 하나님은 구원주 되신다.
되신다.
아멘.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구원주 되시기로 작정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어떤 대상으로 보시고 계시느냐? 하나님이 인간을 대하는, 인간을 어떤 대상으로 하나님은 보시고 생각하고 계시느냐? 인간은 하나님이 보호해야 할 대상이고 또한 하나님이 지켜줘야 될 대상이고 또 고쳐줘야 될 대상이고 또 바르게 인도해야 될 대상이다 하는 것이 하나님이 인간을 보시는 인간을 보시는 하나님의 대상 되는 인간을 보시는 시각이시고 인간을 향한 뜻이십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어긋나 있으니까요. 어긋나 있으니까 하나님의 뜻하신 바에서 어긋나 있으니까 죄로 인해서 저주 가운데 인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을 불쌍히 여기사 원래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그 목적하신 바대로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보호해야 되고 또 지켜줘야 되고 때로는 고쳐줘야 되고 늘 하나님의 뜻하신 바대로 다시금 바르게 인도해야 될 대상이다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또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시다.
임마누엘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먼저 마귀에게 속한 죄 가운데 있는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그가 육체로 오사 십자가에 죽어사 그 피로 우리 영혼을 구원하시려 하는 것이 임마누엘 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첫 번째 이유요. 또 두 번째는 저주로 인해서 병든 자들을 육신의 올무로부터 구원하시려고 바로 이 땅에 임마누엘 예수께서 오신 목적이다. 즉 전인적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현실 가운데 오셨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내 이름을 네게 주노니 그랬습니다. 아무 인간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이름을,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예수 이름을 믿는 자 네게 주노니 이 말씀입니다. 내 이름을 네게 주노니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했습니다. 여기서 무엇이라는 것은 어떤 품목이 정해진 것이 아니에요. 바로 믿는 자가 구하는 모든 것을 이룹니다. 그것이 물질이 될 수도 있고 건강이 될 수도 있고 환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믿는 자가 무엇이든지 바라고 원하는 대로, 그런데 원하는 것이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고 육체만을 즐겁게 하려는, 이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데 그 목적처가 사용되어야 하겠다 하는 것을 바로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구하라 그랬습니다. 구하되 어떻게 구하라? 진실하게 또한 믿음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어떻게? 내가 이루리라 했어요. 이루리라 하는 것은 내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가 줄게 이 말씀이 아니고, 그거 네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도록, 그것을 내가 이룰 수 있도록 환경을, 네 건강을, 네 마음을, 뜻을 잘 조성해 줄게 이런.
하나님이 뚝딱 무슨 도깨비 방망이처럼 옛다라고 어떤 것을 딱 던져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네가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환경을 열어주시고 건강을 열어주시고 그것을 네가 원하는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이룰 수 있도록 그것을 내 하나, 하나님이 그것을 잘 인도하고 조성해주고 또 거기를 열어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루는 것은 결국은 누구냐? 하나님이 아니라 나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믿는 자에게 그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해주고 사람을 붙여주시고 환경을 또 열어주시고 하시겠다. 그래서 무엇이 원하는 대로 이루리라.
아멘.
이것이 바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의, 우리의 언어로 바꾸면, 우리의 언어로 바꾸면 다 같이 믿음으로 따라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이름을 내게 주셨으니,
그리스도 예수 이름을 내게 주셨으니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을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을 믿음으로 구하자.
믿음으로 구하자. 주께서 이루게 해 주실 것이다.
주께서 이루게 해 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혈루증 여인이 나옵니다. 요즘 병명으로 하면 자궁출혈이에요. 자궁 내막염이라고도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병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발전이 되면 자궁암이 되는 거예요. 십이 년을 앓아왔다고 그랬으니 분명 요즘으로 말하면 자궁암에 이른 여자예요. 시도 때도 없이 자궁에서 피가 쏟아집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이 피에 대해서는 저주로 여기거든요. 그래서 저주받은 자들은 사람들과의 접촉을 못하게 합니다. 십여 년을 자궁출혈로 얼마나 그 모습이 파리했겠어요. 몸에서 피가 자기의 의지하고는 뭐 다르게 몸에서 피가 막 자꾸 수시로 쏟아지니 늘 피가 모자랐을 것이고, 얼굴은 보지 않아도 아마 파리하고 하얗고 힘은 하나도 없었을 것이고, 우리 몸에서 피가 나 떨어져 빠지면 모자라면 뭐 쓰러지고 빈혈 나고 뭐 말할 수 없어요. 그거를 한두 해 아닌 십이 년을 앓았다고 했으니 이 여인의 비참함이야말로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아마 우리가 그런, 내가 그런 지경이었다면 정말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는, 더더구나 저주받은 사람으로, 저주받은 자로 낙인이 찍혔으니 사람들에게 나설 수도 없어요. 늘 은둔 생활을 했을 것이고 어두운 데 있을 것이고 파리했을 것이고 사람으로서 정상적인 기능을 도무지 할 수 없는, 나이는 알 수 없지만 십이 년이라는 그 십이 년이면 벌써 얼마나 오래된 그런 시간들입니다. 그거를 자궁암으로 이렇게 고생을 하고 했으니 얼마나 이제는 죽을 날만 기다리는 고통 속에 있는 여인입니다. 그가 예수의 소문을 들었어요. 병자를 고치신다더라, 앉은뱅이를 일으킨다더라. 알면서부터 눈먼 자를 눈을 뜨게 하신다더라. 지금까지 어떤 의원도 고칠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고칠 수 있는 그런 병을 고치신다더라 라는 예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마지막 소망이죠. 그 여인이 드디어 예수님이 우리 동네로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 앞에 나갈 때 그 모습을 가만히 봅니다. 먼저 무리 가운데 섞여서 다녔다. 아무도 모르게 혹여 사람들의 눈에 띌까봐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예수님 앞으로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무리 가운데 섞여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니 그랬습니다. 손도 아니고 몸도 아니고 예수님의 옷깃이라도 옷깃이라도 어떻게 스치면 그 능력으로 내가 고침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소망을 가지고 예수의 옷에 조심조심 사람들한테 떠밀려가면서도 마지막 기대고 마지막 소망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옷에라도 손을 대기로 해서 예수님의 옷에 겨우 뭐했다? 손을 댔다라고 오늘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댔을 때의 그 심정은 아마도 그 여인의 심정은 아마도 나 살려주세요. 응? 나를 고쳐줄 수 있으신 분은 예수님 당신뿐입니다. 내 병에서 나를 구원해 줄 수 있는 유일하신 분입니다.
당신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고칠 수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능력, 병 고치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하는 그 심정으로 드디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댑니다.
아멘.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일까요? 내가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내가 병 나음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간절한 소원이고 또한 간절한 믿음, 전혀 의심하지 않는 믿음, 이 믿음을 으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댔더니, 그랬더니 혈류의 근원이 말라버렸다.
아멘.
혈류의 피가 몸에서 빠져나가는 그 근원이 말랐다. 그 스스로 혈류 근원이 피가 멈췄다 하는 것을 그 여인은 스스로 몸으로 알게 되고 체험하게 되고 몸이 깨달은 거예요. 아, 내 몸에서 드디어 이 십이 년 동안 나를 괴롭혀오던 이 자궁출혈이 멈췄단 말이야. 말랐단 말이지. 내 병이 고침 받았단 말이야. 라는 믿음의 확신이 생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돌아보시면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는가라고 묻습니다. 아마 그 여인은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댄 것도 아니고 손을 잡은 것도 아니고 옷깃에 이렇게 손을 댔는데 그걸 예수님이 아시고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예수님이 물으실 때 혈루증 여인이 뭐라고 합니까? 두려워서 떨며 그랬어요. 야, 이거 큰일 났구나 하는 것이 아니라 과연 이는 하나님의 능력을 지니신 분이구나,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분이구나. 어떻게 옷에 손을 대었는데, 몸에도 아니고 옷에 손을 대었는데 그걸 아셨어. 그리고 왜 내가 그 옷에만 손을 대는데 내 혈류근원이 말라버렸어.
아멘.
그 분이 내게 누가 내 옷에 손을 대느냐라고 돌아보시니까 여인이 두려워서 떨며 그랬어. 무서워서 떤 게 아니고 두려워서 떤 게 아니고 놀랍고 너무너무 감사해서 떤 거예요. 우리가 놀랍고 너무너무 감사하면 막 몸이 떨리잖아요.
믿음으로 주님의 옷에 손을 대으니 제가 나았습니다. 확실하게 나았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바로 이것이 여인의 그 당시의 심정이었을 거 아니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에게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내 믿음이 뭐가? 내 믿음이 뭐가? 내 믿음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여인은 그 예수님의 능력이 나를 구원한 줄 알았더니 예수님이 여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믿음이 그랬습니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는 거예요. 너를 구원했다. 네가 고침받은 것이다. 그리고 평안하라. 평안하라는 말은 이 병나음을 이제는 믿고 의심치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의심하면 뭐가 들어와요? 불안이 들어오잖아요. 평안하라는 말은 믿고 의심치 말라는 거예요. 네 병이, 네, 네가 마귀로부터 이 저주의 병이 고침받았다는 거예요. 해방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건강하라. 육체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제 육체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 여인에게 선포하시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요, 믿는 자들까지도 예수님께서 영혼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로 왔다 하는 사실, 그리고 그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피를 보고 그 피가 바로 정결하신 피니 내 영혼이 깨끗해졌다, 영혼 구원을 받아서 내가 천국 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아멘.
맞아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병 고친, 병자를 고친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영혼 구원만을 위해서 그가 그리스도로 오셨다면, 그래서 영혼 구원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가 우리 영혼이 구원받아 우리가 천국 간다는 그것을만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셨다면은 뭐 하려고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셨을까요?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사실은 우리 영혼과 육체의 구원을 다 이루어 주시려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아멘.
이걸 바로 전인적 구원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주로부터 온 질병이라면 우리가 우리 몸을 보살피지 못해서 병들 때가 있습니다. 이건 저주가 아니에요.
네? 이 우리 몸을 고쳐 사고가 우리가 부주의에 의해서 어떤 질병이 왔을 때 이건 저주가 아니에요. 자기 건강을 돌보지 못해서 질병이 왔습니다. 이건 저주가 아니에요. 근데 저주로부터는 질병이 있단 말이에요. 오늘 혈루병도 그렇고 이제 어? 태어나면서 나면서부터 벙어리 되고 귀머거리 되는 것도 그렇고 저주로부터 질병이라면 또한 저주로부터 온 가난이라면 내가 게을러서 노력 안 해서 내가 가난하다, 이건 저주가 아니에요. 지가 게을르고 지가 노력 안 해서 가난한 것이지. 그런데 우리가 하다 보면 살다 보면 내 사업이 망하고 아니면 내가 뜻하지 않은 사고로 인해서 내가 가난하게 되었어. 이거 저주예요. 그 배후에는 마귀가 있기 때문에 저주란 말이지. 배후에 마귀가 역사하는 것이라면 이건 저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질병, 그런 질병, 그런 또 가난이라면 또 환경의 질곡이라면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여인처럼 믿음으로 주의 이름을 부른다면 이 저주로부터 가난에서, 저주로부터 온 가난에서, 저주로부터 온 질병에서, 저주로부터 온 환경의 질곡에서 이제 벗어나게 해 주실 것이다. 이거.
아멘.
믿음으로 구하라는 거야. 예수님께서 이 혈루증 여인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이 가난과 질병과 환경의 질곡에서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부른다면 벗어나게 해줄 것이고 회복되게 해주실 것이고 화가 복으로 바꾸어지게 반드시 해주실 것이다.
아멘.
목사님, 나는 지금까지 평탄하게 살아왔습니다. 평탄하게 살아왔습니다. 저주도 없고 마귀가 가던 그런 가난도 없고 환경의 질곡도 없이 그저 평, 좋은 부모 만나서, 참 부유한 부모 만나서 그 부모가 제공해 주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평탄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평탄하게 살아왔다 보니, 보다 보니 나는 이런 저 게으름뱅이가 되었습니다. 이거 저주예요. 이거 저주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이 뭐냐? 예수님께서 오늘 혈루증 여인에게 말씀하신 믿음이 뭐냐 하면 먼저 자신이 열악함이, 내 가난이든 건강이든 이 모든 열악함이 마귀의 저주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마귀를 인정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마귀의 저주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인정했으면 거기서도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세상의 어떤 자가, 세상의 어떤 어떤 돈이, 세상의 어떤 환경이 우리가 마귀의 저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해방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없어요. 오직 믿음으로 예수님을 부르고 구한다면 주님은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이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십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당시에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 앞에 이렇게 맞닥다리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를 네 병에서 네가 구원을 받았다는 그런 역사가 있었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직접 나의 대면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의, 이 여인의 행태를 가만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병 고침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의 면전에서 예수님 내 병 고쳐주세요라고 나서지 않았어요. 어떻게? 본문을 가만히 보시면 예수님이 뒤에서 그랬어요. 예수님이 뒤에서 그랬단 말이야. 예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용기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게 아니라 용기가 없는 거예요. 왜? 모든 사람이 나를 저주받은 사람으로 말하니까. 또 스스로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았다고 생각을 하니까. 하나님은 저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고치시는 하나님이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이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은 우리를 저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오직 우리를 저주하는 자는 마귀. 그 여인은 내가 하나님으로도 저주받았다, 사람, 사람들이, 사람들 앞에 내가 나설 수 없는 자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 그러나 예수님한테 내가 병고침을 받아야 되겠다는 간절한 소원이 있었기에, 기대가 있었기에, 그러나 예수님한테 가긴 가야 되고 병고침 받긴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 앞에 나설 수 없으니 뭐야, 오늘 본문에 나왔지만 예수님이 뒤에서, 그것도 몸이 아니라 옷에 손을 댑니다. 그런데 예수님 그 여인을 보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뒤란 얘기는 예수님의 얼굴을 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얼굴을 보고 예수님 나 고쳐주세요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하지 못한 것이죠. 나 같은 저주받은 여인이, 나 같은 저주받은 자가 어찌 당신같이 하나님의 아들 앞에 어찌 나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당신만이 나를 고칠 수 있는 분이시고 당신이 나를, 내 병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내가 믿기 때문에 내가 주님의 뒤, 당신의 뒤에서라도 당신의 몸이 아니라 옷에라도 손을 대면 내가 고침받을 수 있겠습니다라는 그 믿음, 그 믿음이 그 여인의 혈루병이 말라지고 주님께서는 축복하셨습니다. 건강하라, 평안하라, 건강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예수 믿는 자들이 한 가지 오해하고 있는 것은 내가 병들고 내가 이렇게 가난해서 헤어나올 수 없고 환경의 질곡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것은 마치 하나님으로부터 범죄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저주다라고 생각을 그렇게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저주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는 아예 태어날부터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지만 그러나 죄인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하나님이시고 회복시키고 우리를 정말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시지 우리를 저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네. 단지 그의 믿음이 잘못된 거예요. 오해하고 있다는 거죠. 예수 믿었다는 것은 내 영혼이 구원을 받아서 이제 천국 가게 생겼다. 천국 갈 수 있다는 그런 천국 시민의 자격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 내 육체와 환경과 가난과 이런 모든 질곡에서도 내가 해방받을 수 있는데 믿음으로 예수 이름으로 간구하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면 그가 모든 이 환경의 질곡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단 너희 사리사욕을 채우고 이 육체의 이익만을 위해서 육체의 것을 추구하기 위해서 구한다면 주님은 그것을 들어주시지 아니하십니다. 왜? 그로 인해서 그는 더 악한 환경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의 사랑이신 거예요.
아멘.
지금 환경이 또 얘 욕심이 모든 내가 지옥에 빠져 있다면 오늘 혈루병 여인처럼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이 환경에서 구원하소서. 나를 이 육체의 질병 저주에서 구원하소서. 나를 이 가난에서 구원하소서라고 주님께 믿음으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건강해서, 강건해서, 회복돼서 내가 주의 일에 충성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사용받겠습니다. 그러니 나를 구원하소서. 환경에서, 질곡에서, 병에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할 때 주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아멘.
이 구원을 이루는 우리의 삶, 하나님의 자녀의 삶, 믿음의 성도의 삶을 이제 다시금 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